천구백사십구 년 이월 십팔 일 리치웨이는 미국 유타주에서 태어났습니다. 리치웨이가 살해한 피해자들은 대부분 그린리버 지역에서 발견되었습니다. 그런 이유로 리치웨이에게는 그린리버 킬러라는 별명이 붙게 되었습니다. 천구백팔십이 년부터 천구백구십팔 년까지 범행을 저질렀지만 경찰과 에프비아이는 교묘한 그 수법에 매번 허탕을 치며 리치웨이를 잡지 못했습니다. 세월은 흘러 이천일 년경 디엔에이 조사 기법이 발견되면서 리치웨이는 검거되었습니다. 리치웨이는 천구백팔십이 년부터 이천일 년까지 이십여 년의 시간 동안 칠십일 건의 살인을 저질렀습니다. 그러나 조사 결과 그에게 희생된 피해자는 더 있을 것으로 판단되었습니다. 에프비아이 보고에 따르면 구십여 명이 넘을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리치웨이는 이천일 년 체포 후 종신형을 선고받았습니다. 그 많은 피해자가 발생하였고 범행 과정도 증명이 되었는데 사형이 판결되지 않았던 것입니다. 리치웨이는 누구였을까요? 그리고 리치웨이는 왜 이런 잔인한 범행을 저지르게 된 걸까요? 리치웨이는 가난한 가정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는 부모님이 너무 가난해서 어렸을 적 음식 살 돈이 없었다고 합니다. 심지어는 리치웨이의 어머니는 아들이 두통으로 시달릴 때 약 살 돈이 없어 검은재를 귀 아래에 문질러 주기도 했다고 합니다. 어머니는 아들들에게 엄청 엄했으며 두 아들은 어머니에게 많이 맞으며 자랐다고 합니다. 리치웨이의 유년 시절 추억은 대부분 아버지에게 구타당한 기억으로 시작했습니다. 아버지는 트럭 운전수였습니다. 운전 중간 쉬는 곳에서 매층 행위를 하는 여자들의 짜증을 아들 리치웨이에게 이야기했습니다. 리치웨이는 아버지에게 구타를 당한 날은 잠을 자다가 무서워 침대에 오줌을 싸는 경우도 종종 있었다고 합니다. 그 나이 십삼 세에 침대에 오줌을 쌌으니 창피할 만도 했습니다.
그러나 그 어머니는 친척들이 모여있는 장소에서 자랑삼아 이야기하며 옆에 앉아있는 리지웨이를 알몸인 상태로 화장실로 끌고 가 씻겨주며 웃었던 잊을 수 없는 치욕을 주기도 했습니다. 그때부터 리지웨이는 본인에게 치욕을 준 어머니 같은 여자를 죽일 것을 결심했다고 합니다. 그 어머니는 또 다른 돈벌이로 매일 매춘부 복장을 하고 화장품을 진하게 바른 뒤 진한 향수를 풍기며 집을 나가 아주 늦은 시간이 되어서야 돌아왔다고 합니다. 리지웨이의 동창들은 학창시절 리지웨이의 존재를 못 알아볼 정도로 무의미한 존재였다고 합니다. 중학교 때 검사했던 아이큐 검사에서는 아이큐가 팔십이가 나와 친구들에게 놀림을 당해 자존심이 상당히 상했다고 합니다. 학창시절 성적이 좋지 않아 유급이 되어 고등학교 시절 두 번이나 유급되기도 했습니다. 충동적인 성향 탓에 심심하면 불을 지르는 방화를 서슴지 않았고 길거리 고양이를 잡아 이유 없이 죽이는가 하면 성추행 행위도 많았다고 합니다. 리지웨이는 동물을 죽이면서 만약 사람을 찌르면 어떤 감정이 들까라는 생각을 해봤다고 합니다. 어느 날 리지웨이는 소년을 유인해 칼로 찔러봤습니다. 그러나 다행히 신체의 중요 부위를 지나는 바람에 사망하지는 않았습니다. 보통 사람이라면 생각하지도 않았겠지만 리지웨이는 보통 사람과는 다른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서도 사람이 죽지 않으면 어떻게 해야 사람이 죽을 수 있을까? 그리고 사람을 죽였을 때의 감정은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고등학교를 졸업 후 리치는 학창시절 사랑했던 여자친구 클라우디아와 결혼을 했습니다. 그런데 결혼한 지 얼마 안 돼 마땅한 직장도 구하지 못해 미 해군에 자원 입대했습니다. 해군에 입대 후 해외 파병으로 몇 년간 집을 떠나 있자 부인 클라우디아는 혼자 지내는 신혼생활을 참을 수 없었습니다. 클라우디아는 남편 리치웨이를 버리고 바람을 피웠습니다. 결국 클라우디아는 이혼을 결심했고 리치웨이도 이혼에 동의했습니다. 그 뒤로 리치웨이는 세 번 이혼하며 순탄치 못한 결혼 생활을 이어갔습니다.
리지웨이는 트럭 도장 공장에서 일하면서 시급 이십일 달러를 벌었습니다. 그는 이곳 도장 공장에서 일하면서 번호판 번호를 바꿔치기 하는 방법을 터득하게 되었습니다. 사건 현장까지 운행했던 차량 번호판을 현장에서 시체를 처리 후 나올 때는 다른 번호판을 장착했던 것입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요령이 생긴 리지웨이는 공업사의 손님 차량이 없을 때 범행 현장에서 사용했던 차량색을 변경하는 치밀함도 보였습니다. 리지웨이가 검거되기 직전인 삼십이 년 동안 이곳 자동차 도장 공장에서 일한 것도 상당한 충격이었습니다. 공업사 직원들의 진술에 따르면 그는 단 한 번도 여직원이나 동료들에게 큰 소리를 친 적이 없는 아주 선량한 사람이었다고 합니다. 그 평범함은 직장뿐이 아니었습니다. 이웃 주민들이 회상하는 리지웨이는 매주 일요일 교회에 가서 예배하고 마당 쓰레기를 항상 치웠으며 이웃이 곤경에 처해 있으면 망설이지 않고 와서 도와주었던 친절한 이웃 주민의 리지웨이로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교회에서는 리지웨이가 난독증이 심해 교인들은 그가 글을 읽는 것을 도와주며 친하게 지냈다고 합니다. 대부분의 희생자들은 천구백팔십이 년에서 천구백팔십사 년 사이에 사건이 발생했으며 그들은 풀더미에서 발견되었습니다. 피해자들 대부분은 옷이 벗겨진 상태로 발견이 되었으며 오랜 시간이 지날 때까지 발견되지 않아 백골화된 시체들도 몇 구 있었다고 합니다. 리지웨이는 경찰이 용의자를 찾지 못하도록 혼선을 주었는데 아이큐 팔십인 남성치고는 상당히 지능적인 방법을 사용했습니다. 사건 현장에 다른 사람의 담배꽁초를 버리거나 껌 등을 버려두어 수사에 혼선을 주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사실 리지웨이는 담배를 피우지 않았으며 껌도 씹지 않았다고 합니다. 한 번은 아들과 함께 캠핑을 갔었는데 캠핑장에 텐트를 치고 몰래 나와 야산에 시신을 버리고 와 경찰관들의 시선을 분산시키는 노련함도 보여주었습니다. 아들과 캠핑 가기 위해 트렁크에 캠핑용품을 실었을 때 시신도 같이 싣고 출발했던 것입니다.
그 치밀함은 상상을 초월했습니다. 피해자들의 신분을 파악하지 못하도록 손가락을 절단하여 경찰이 피해자의 신분을 확인하는데 상당히 어려움을 겪도록 했습니다. 엽기적인 그 행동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명작 최후 만찬을 모방한 사건으로 시신 옆에 연어와 와인병, 소시지 등을 놓아두는 충격적인 연출도 서슴지 않았던 것입니다. 리지웨이는 범행 대상을 처음부터 끝까지 매춘부로 정했습니다. 매춘부가 몰려있는 집장촌에서는 여러 사람들이 볼 수 있기 때문에 히치하이킹 형태의 매춘을 하는 생계형 매춘업을 하는 여성을 범행 대상으로 삼았습니다. 피해자가 경찰인 것을 의심하여 물어보면 리지웨이는 경찰이 아니라며 안심시킨 뒤 지갑에서 본인의 신분증과 아들의 사진을 보여주며 안심시켰고 매춘녀와 관계를 끝낸 후에는 밧줄과 손을 이용해 살해했습니다. 사망자는 대부분 리지웨이의 차량이나 그 집, 야산에서 살해되었습니다. 관계 후 살해한 여성의 지갑에서 지불했던 돈을 다시 뺏어가는 그런 형태의 방법을 지속적으로 사용했습니다. 피해자 대부분이 가출한 상태이거나 고위험 수준의 환경 상태였기 때문에 살해 후 경찰이 이들의 신분을 확인하는데도 상당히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희생자들의 대부분은 삼십오 세 미만의 여성이었습니다. 경찰은 아래 지도에서 보이는 바와 같이 범죄가 발생한 장소와 시체를 유기한 장소 등을 분석하여 범죄자의 정보를 얻는 데 총력을 다했습니다. 경찰은 피해자 옷을 조사하는 과정에서 그들의 옷에서 아주 미세한 페인트 자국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현미경으로 보니 이 페인트는 물방울 모양이었습니다. 일반 페인트점에서는 구할 수 없는 특수 페인트였습니다. 예를 들면 자동차 공업사 같은 특수한 사업장에서 사용하는 페인트였습니다. 그러나 그 당시 경찰은 페인트를 사용하는 특수 직업일 수도 있을 것이라는 짐작을 했지만 그 외의 어떤 증거도 나오지 않아 용의자를 특정하는데 상당한 어려움을 겪었다고 합니다. 리지웨이는 강 주변의 시체를 유기하는 것이 범죄자 본인에게는 최대한 안전하다고 생각하는 그런 곳이기도 했습니다. 리지웨이의 별명은 그린 리버 킬러였습니다.
경찰관들은 조사하던 중 리지웨이의 특이한 점을 발견했습니다. 시체 유기 장소가 대부분 시애틀 남쪽에 위치한 그린리버에 시신을 유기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강 이름을 딴 그린리버 킬러라는 별명이 붙게 되었습니다. 수사 초기에는 다섯 구의 시신이 발견되었는데 부패의 정도가 너무 심해 여성에 남아있을 것으로 예상되었던 남성의 체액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천구백팔십이 년 칠월 두 명의 학생이 자전거를 타고 그린리버의 다리를 지나던 중 강가에 떠있는 시체를 발견하여 경찰에 신고한 것이 사건의 시작이 되었습니다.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은 그곳에서 다섯 구의 시체를 보게 됩니다. 그 이후로 그린리버에서 수많은 시신들이 발견이 되었고 이 사건을 시작으로 경찰관 오십육 명이 수사에 참관하였으며 사만 칠천 건의 사건 단서를 확보하였고 사천 명의 용의자를 신문했습니다. 그중 범인으로 확실시되었던 용의자 백 명은 수사 결과 무혐의 처리되었습니다. 경찰은 현장에 증거로 남아있던 담배꽁초와 껌 등을 증거로 확보하고 있어 범인이 담배를 피우고 음주를 할 것으로 확신했었습니다. 그러나 그 당시 용의자 중 리지웨이도 있었으나 리지웨이는 절실한 신자였고 매일같이 성경을 낭독하며 술과 담배는 하지 않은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또한 직장에서도 성실하다는 조사 결과가 나와 사건에서 배제했습니다. 두 차례의 거짓말 탐지기 조사에서도 무반응이 나와 경찰은 리지웨이를 사건에서 완전히 배제하게 되었습니다. 범인이 택시 운전수라는 소문이 돌면서 경찰은 수많은 택시기사를 조사하는 해프닝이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수사에 진전이 없자 태스크포스팀은 해산되었고 결국 아무런 확실한 증거를 확보하지 못했습니다. 리지웨이는 결국 꼬리를 잡히고 말았습니다. 첫 번째 검거할 수 있었던 가장 아쉬운 사건 중 하나는 천구백팔십삼 년 사월 삼십일 술집에서 일하고 있던 여자친구가 납치되는 것을 보고 남자친구가 쫓아가 신고를 했으나 경찰은 증거가 없다며 조사를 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만약 이때 경찰이 확실한 조사를 했다면 리지웨이도 검거되었고 더 이상 수많은 피해자들이 발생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신고를 받은 경찰은 리지웨이가 믿음이 강한 교인이었고 주변에서도 성실한 사람이라고 하니 그냥 넘어갔던 것입니다. 천구백팔십칠 년 희생자의 여성에 있던 남성의 체액을 채취한 후 디엔에이를 조사하던 중 과학수사 기술의 미흡으로 정확한 유전자를 대조하는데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그렇게 시간은 흘러 이천일 년 디엔에이 기술이 발전하여 리지웨이의 유전자와 일치하다는 것을 증명하게 되었고 결국 그 범행을 증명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천일 년 십일월 삼십일 리지웨이는 켄웨더 자동차 도장 공장에서 검거되었습니다. 이십 년 전 네 명의 여성에서 발견된 시체에서 나온 남성 체액과 디엔에이가 일치했습니다. 경찰서 조사 과정에서 리지웨이는 충격적인 말을 남깁니다. 경찰은 왜 범행 대상을 매춘부로 삼았냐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리지웨이는 매춘부라는 존재는 잊혀지기 쉽고 젊을수록 죽기 전에 저항이 강해서라고 했습니다. 이천삼 년 십이월 십팔일 킹카운티 법원에서 검찰은 수많은 범행 증거를 제시했으며 유전자 검사도 증거로 제시하자 리지웨이 변호인도 더 이상 변호를 할 수 없었습니다. 결국 리지웨이는 범행을 인정했습니다. 그러나 찾지 못한 시신을 찾기 위해 검찰은 리지웨이에게 물었으나 협조하지 않았고 시신이 있는 장소를 알려주는 대가로 종신형의 판결을 요청했다는 말이 있습니다. 시체에 대한 범행 행위 모두 인정했습니다. 법원은 리지웨이에게 마흔여덟 명을 살해한 사건과 증거인멸죄를 적용하여 징역 사백팔십 년의 형을 선고했습니다. 법정에서는 검찰이 증거 확보로 제시한 피해자 수가 마흔여덟 명이었으나 나중에 기자와의 인터뷰에서는 칠십일 명을 살해했다고 했습니다. 경찰은 가해자가 피해자의 이름이나 얼굴을 전혀 기억하지 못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시체를 유기한 장소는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그가 시체 유기 장소에 갔었다는 말을 듣고 경찰은 왜 다시 그곳에 갔냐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리치웨이는 매춘부는 돈을 주고 해야 하지만 시신에는 돈을 지불하지 않아도 되니까요 라고 했습니다. 리치웨이는 세 번째 부인과 결혼 생활이 아주 행복했다고 합니다. 부인에게 신경 쓰느라 세 번째 부인과 결혼 후 살해를 세 번밖에 못했다며 부인이 수많은 사람을 살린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나중에 밝혀진 바에 의하면 리치웨이의 마지막 피해자로 현재 살고 있는 세 번째 부인을 범행 대상으로 삼았다고 합니다. 리치웨이는 워싱턴 주립교도소 독방에 수감되어 있다가 최근 이천십오 년 오월 십사일 콜로라도주 캐넌시티 교도소에 수감 중이라고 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합니다. 킬리였습니다.